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신규 전설영웅 아테발트가 나오면서 현재 나와 있는 일 위 던전 난이도 이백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영웅 경험치 던전은 난이도 이백까지 올라가 있고요. 아데나 던전은 난이도 백구십오, 그리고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이제 난이도 백구십 이상을 등반하고 있긴 해요. 이거는 지금 막히는 게 아니라 지금 열쇠가 부족해가지고 진행을 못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현 시점에 아테발트 포함해가지고 난이도 이백까지 모두 다 진행할 수 있는 덱 구성과 스킬 구성, 그리고 팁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좋은 팁은 주사위를 돌려서 나오는 장비 중에 대상 피해 증폭이 두 개가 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두 개 다 착용해가지고 플러스 팔에서 십 퍼센트 이상을 맞춰서 해당 대상 일 위 던전을 도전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드래곤 진주가 추가되었잖아요. 이게 있으면 공격속도와 이동속도 십 분간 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일 위 던전 할 때는 이 드래곤 진주를 꼭 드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여기 오라 mastery 레벨을 올리셔야 됩니다. 지금 저는 이십사 단계까지 올라가 있고요. 오라 mastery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일 위 던전 난이도가 상당히 내려가요. 그래서 계속해서 mastery 레벨을 높이는 게 중요하고요. 그만큼 아데나를 좀 높은 레벨까지 클리어 하시는 게 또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영웅 경험치 던전 끝나고 아데나 던전도 이제 좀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마 내일이면 아데나 던전도 이백 스테이지까지 무리 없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영웅 경험치 던전부터 하나씩 덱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덱 구성은 아테발트가 들어오면서 진데스 나이트 자리에 아테발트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라를 쪽에 탱커를 넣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 수라가 이제 레벨 육십까지 찍으면 굳이 상급 마법사를 배치 안 해도 이제는 충분히 버티면서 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급 마법사도 이제 빠져야 되는 거고요. 아무래도 난이도가 높아지면 딜이 부족하면 시간 부족으로 클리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시점 이상부터는 여기 영웅 경험치 던전에서는 상급 마법사를 빼셔도 괜찮고요. 특히 수라의 육십 레벨까지 찍는 게 좀 아깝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오십오 레벨이든 육십 레벨이든 나중에 이 상급 피금 영웅이 나오면 그때는 초기화를 하긴 해야 됩니다. 아테발트가 나오면서 이제 더 이상 엑시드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이런 경우에만 해상의 촛불을 하나씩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쓸모가 있는 섀도우 마스터라든지 상급 마법사라든지 그리고 수라 같은 경우는 나머지 캐릭터들 다 육십 레벨까지 찍었다면 여기도 레벨 투자하는 건 나쁘진 않아요. 그러다가 이 캐릭터를 완전히 커버하는 상급 피금 영웅이 나오면 그때 해상의 촛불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레벨까지 키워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투자를 해서 빠르게 난이도 이백까지 올려야지 받을 수 있는 보상도 늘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경험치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뭐 난이도 이백까지 다 밀었다면 그때는 경험치를 쓰지 않고 그냥 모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라가 앞에서 탱킹을 진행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상급 마법사를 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군주 스킬은 히로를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공격은 하울을 쓰시면 되고 오라는 이터널 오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하고 스펙이 좀 비슷하신 분들은 이백까지 무난하게 다 진행이 되실 거고요. 두 번째로 아데나 던전입니다. 아데나 던전은 여기 세리넬 자리에 아테발트가 들어갔고요. 나머지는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앞열에 있는 성기사와 진데스 나이트가 탱킹을 하게 되는 거고요. 뒤에서 상급 마법사가 힐을 쓰면서 파티원 모두가 죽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서 딜을 넣을 수가 있는 게 현재 딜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전 상급 마법사는 지금 구성인데 힐 레벨 구까지도 찍었어요. 이러면 체력이 오십육 퍼센트나 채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기사하고 진데스 나이트가 죽지 않고 계속 버틸 수 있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거고요. 스킬은 기존과 동일하게 하울하고 Hellfire는 기본 세팅이고, 아데나 던전은 상급 mimic들이 회피 수치가 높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웬만해서는 Majestic Aura를 세팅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아테발트의 스킬이 어떻게 터지냐에 따라서 클리어가 될 때도 있고 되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한번 도전했을 때 깨지 못한다고 해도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한 두세 번 정도는 계속 똑같이 시도를 하시다 보면 이 아테발트 스킬이 잘 터지면 생각보다 쉽게 또 클리어가 가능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데나 던전은 좀 여러 번 도전하는 게 또 중요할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저는 난이도 지금 백구십오까지 올렸어요. 아마 내일이면 이제 이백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 세 번째로 마법 인형입니다. 리더로 땅속성인 바포메트를 앞열에 배치를 했고요. 아테발트가 들어오면서 이 제이든을 빼고 이 열에 이제 아테발트를 배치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부족한 좀 딜을 좀 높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군주 스킬은 치명타 공격에는 Howl 또는 Stigma Blade를 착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액티브 스킬로는 Eruption 또는 Dragon Roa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냥 Eruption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라는 이터널 오라로 세팅을 해서 이 마법 인형은 계속해서 쭉쭉 밀고 있어요. 마법 인형은 난이도가 좀 높아지면 막힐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이건 좀 계속 진행하다가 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곧 나오는 신규 픽업 영웅은 땅속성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지금 있는 땅속성 영웅들이 아직까지 다 옛날 거들이라서 신규 픽업으로 이제 나올 타이밍이 되긴 했어요. 그래서 그게 나오면 아마 여기 커츠 대신에 해당 영웅을 넣고 이백 스테이지까지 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영웅 기술서 조합 던전인데, 여기는 이제 엑시드를 빼고 아테발트를 넣으시면 되고요. 나머지 덱 구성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밑에부터는 덱 구성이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아요. 의외로 여기서는 좀 미스가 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액티브 스킬에는 저는 Dragon Roar를 항상 세팅을 하고 진행을 하고요. 치명타 공격은 Stigma Blade, 그리고 오라 스킬은 이터널 오라를 넣고 현재 영웅 기술서 조합 던전을 쭉쭉 밀고 있어요. 타스무 경험치 던전도 영웅 기술서 던전하고 덱 구성은 동일하고요. 스킬만 Dragon Roar 대신에 라이트닝 토네이도를 넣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영지 경험치 던전은 커츠 자리에 아테발트를 추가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아테발트까지도 불속성이기 때문에 정말 쉽게 난이도 이백까지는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사위 던전인데 주사위 던전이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높더라고요. 일단 메인 탱커로는 섀도우 마스터를 사용하고 있고 섀도우 마스터의 치명타 공격으로 피흡을 하면서 버틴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진데스보다는 훨씬 더 섀도우 마스터가 잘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섀도우 마스터를 넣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도 딜이 부족하면 안 되기 때문에 상급 마법사를 빼고 아테발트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급 마법사의 지금 비중은 아테나 던전에서만 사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스킬은 저는 보통 시그마 블레이드 그리고 히로를 세팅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주사위 던전도 아테나 던전하고 마찬가지로 클리어하지 못했던 난이도도 여러 번 도전하다 보면 깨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주 스킬이나 배치를 조금씩 변경하면서 좀 진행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조금씩 막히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매일 사 단계씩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백팔십 난이도 이상부터는 지금 덱으로 안 깨질 수도 있어요. 그때는 아마 질련을 육성까지 만들고 아테발트를 조금 더 돌파해야지 이제 클리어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거 말고도 이 오라 mastery를 뽑히다 보면 또 저게 깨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빠르면 일주일 안에 이제 모든 던전들을 이백 난이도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 마법인형 경험치 던전만 난이도 이백까지는 현재 스펙으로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대신에 이것도 꾸준히 이제 오라 mastery하고 돌파를 하다 보면 깨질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무소과금을 하시는 분들도 일 이 던전 모두 다 이백까지 진행이 가능하시니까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일 이 던전 모두 다 이백까지 등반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소탕만 하면 되니까 그만큼 시간도 아낄 수 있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